태어나갖고 일 등 뭐가 됐든 일 등 나본 적이 있다. 손들어. 일 등 나본 적이 있다. 일 등 해본 적이 있다. 뭐든지. 이 나본 적이든 해본 적이든 무슨 일 등 해본 적이. 어따 여기는 모범생들이 엄청 많이요. 이상하다. 내가 아까 한 말은 다 실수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뒤에 앉은 사람 공부 못할 때 뒤에 앉은 사람만 손 들고 앞에 앉은 사람 아무도 안 들어. 일 등 나본 적이 없다. 자, 뭐, 뭐 일 등 하셨어요? 어? 노래자랑 가갖고 어이구 잘했네. 또 뭐 일 등? 운전면허. 그거는 일 등으로 주는 거 아니잖아. 그냥 따는 거잖아. 아, 백 점 맞아가지고? 아, 나는 육십 점. <laughs> 그 같은 거 뭐든지 백 점 맞으려고 애를 써. 그거. <laughs> 그래서 성실해갖고 우리 총무님은 성실해서 그랬을 거예요. 아이고 세상에 쓸데없이 열심히 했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또 이쪽 우리 예, 예.
태권도 대회 가서 금상.
오, 금명사 태권도 돼요. 아이고 조심해야 돼. 어쩐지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어요. 자, 우리 언니는 뭐 뜀박질, 달리기도 아니고 뜀박질. 예, 뜀박질. 그래, 몸이 가벼워서 달리기 잘할 것 같이 생겼어. 아이고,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나머지는 일 등 한 적이 없어요? 뭔 창피해. 시끄러봐. 내가 이야기해줄게 이제. <laughs> 뜀박질 일 등도 좋고 운전면허 일 등도 좋고 노래자랑 일 등도 좋고 태권도 일 등도 너무너무 좋아요. 근데 여러분들은 인생의 일 등을 한 거예요. 뭔지 감이 안 와 지금? <clears throat> 아니지. 그렇게 말하면 절대로 결정적인 것을 알 수가 없어. 결정적으로 무엇이 여러분들이 지금 일 등을 했냐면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칙칙칙칙칙칙 해갖고 정자대회에서 일 등 한 거야. 여러분들 간발의 차이로 이 등 났으면 다 죽었어. 지금 이렇게 사람으로 살아있을 수가 없어. 휴지에 묻혀서 갔어, 쓰레기통으로. 근데 여러분들은 정자대회에서 일 등이 났기 때문에 사람으로 돼서 여기 앉아있는 게 대단한 일 등 아니여. 박수. 아니 내 말이 틀려 맞아? 맞지? 아이고 그런 일 등은 있을 수가 없는 일 등이에요. 지금 그날 죽은 그 정자들이 난리가 났어요. 세상에 저것 때문에 내가 사람이 못되고 죽었구나 이러고 난리가 났어요. 세상에 여러분들은 대단한 일 등을 하신 거예요. 그죠? 자부심을 갖고 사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누가 일 등 한 적 있냐고 누가 물어보면 야! 인생의 일 등이야 내가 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선생님이 말하면 네, 네, 네. 그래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아서 이 뱃속에 다 들어앉아 있을 때 아버지가 그렇게 묵뚝뚝한 아버지가 엄마가 애기가 딸기가 먹고 싶다고네. 요즘 같으면 아무 때나 딸기 사죠. 그땐 딸기 어딨냐? 여러분들 뱃속에 들어앉아 있을 때. 그래 안 그래요? 그럼 아버지가 땀을 띠고 어디 가서 기어이 구해올라고 그 애를 썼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발기질을 탁 타가면 어머 나온다 발 나온다 발 나온다 아이고 까꿍 까꿍 그 속에다 대고 그렇게 하면서 얼마나 사랑을 받고 그 안에 있었어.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지. 여러분들이 손주한테 내 자식한테 한 거 그대로 부모들도 했다 이 말이지. 그리요 안 그리요? 어 그렇게 사랑을 받은 여러분들이 엄마 뱃속에서 십 개월 다 이렇게 있다가 어느 날 나 의지하고 상관없이 엄마가 이제 나가라 방을 빼라 이런 거야. 그러니까 뺄 수 있어. 방을 빼야지. 안 뺄 수가 없잖아. 엄마가 힘을 꿍꿍 주면서 빼려는데 그렇게 안 나가려고 안 나가려고 여기서 돌다가 대극박부터 나와야 되는데 다리부터 나와가지고 다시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다시 대극박부터 나오라니까 또 팔이 나온 게 다시 들어가라고. 그래갖고 이제 머리로 이렇게 탁 해서 나오니까 이제 힘을 한번 팡 쓰고 그냥 푹 그렇게 퐁 나왔는데 이 속에 있을 때 이렇게 안 하겠는데 밖에 딱 이렇게 나오니까 야 이거 이거 뭔 세상이냐 허전해서 미치겠다. 그래갖고 한마디 한 게 울고 태어났어. 너무 두렵다 이거야. 이 뱃속에 있을 때 그 평온함이 다 깨지고 나 너무 두려워 나 너무 두려워 그래갖고 우니까 어 우니까 엄마가 아우, 내 새끼 이쁜 거 얼러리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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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어요. 제가 왜 이야기를 하느냐, 여러분들이 지금 이 세상에 나 의지하고 전혀 상관없이 아버지하고 직직직직 해갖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세상에까지 나왔어요. 근데 이 뱃속에 있을 때가 제일 좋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또 이렇게 큰 세상에 나왔단 말이에요. 이 세상에서 우리는 여정, 여행을 다니면서 이 세상을 즐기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어느 날, 어느 날 이 세상이 아닌 다른 세상을 또 가야 돼. 그죠? 그래 안 그래? 나는 안 죽는다. 손들어. 나는 안 죽는다. 나는 불사신이다. 나는 안 죽는다. 안 죽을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다 죽어. 그래서 누구든지 여기 세상이 아닌 다른 세상을 갈 거란 말이에요. 그때 아 우리 엄마 뱃속이 제일 좋은 줄 알았는데 나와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이 있고 이 세상이 또 제일 좋은 줄 알았는데 이것보다 더 아름다운 세상이 있다. 그곳으로 우리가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노래가 안 슬플 것인데 죄를 겁나게 지어갖고 어찌했을까요? 내가 이제 죽으면은 의식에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인상을 팍 쓰고 있는 사람 죄진 사람으로 내가 다 알고 있을 테니까. 예, 이 세상은 즐거운 여행길이고 이 여행이 끝나면 다른 여행이 또 엄청 좋은 여행이 있다, 이렇게 생각하세요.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저는 집사잖아요. 집사라고 했잖아요. 제가. 제가 교회 간 거 한 번도 못 봤지만 집사라고 내가 함께 그런갑다 그래야지. 제가 집사잖아요. 근데 때로는 내 마음에 의심이 왔다 갔다, 정말로 하나님이 계실까? 이거는 살짝 하나님이 용서해 주지 않을까? 내가 나쁜 짓을 다 살짝 했다가 내가 안 하겠어. 나쁜 짓 하지. 내가 생긴 거를 봐보면 좋은 짓만 하겠어. 그래서 하나님은 이건 눈 감아줄까? 어찌게 해갖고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막 이렇게 마음 먹다가도 한 번씩 요시랑시러운 짓거리를 할 때가 있겠어 없겠어? 일러치면 내가 어렸을 때 우리 엄마 돈도 엄청 돌랐어. 직접적으로 돌르진 않았어. 내가 지갑에서 이렇게 빼거나 호주머니에서 빼진 않았는데 엄마 옆에서 자면 주머니 밑으로 오십 원짜리 십 원짜리가 떨어져. 그럼 그거를 발로 톡 차. 농 밑으로. 테레비 밑이 나오고 농 밑으로 톡 차. 그러면 며칠 지나도 엄마가 안 찾으면 삼십 센티미터 자로 다 빼가지고 써. 엄마가 찾으면 나는 모르는 거지. 어디 갔을까 같이 찾은 척 해가 그 밑에서 주워다 주면 될 것 아니여. 그래갖고 내가 엄청나게 돈을 많이 띵가 먹었어. 그런 것도 다 생각하면 나이 먹고 생각하니까 죄야. 그잖아. 그런데 하나님이 계실까? 안 계실까? 어, 이렇게 가슴에 갈등을 엄청 할 때가 많아요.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은 계실 것 같아요? 안 계실 것 같아요? 일 번 계실 것 같다 손들어. 이분들은 착한 일을 많이 한 분들이고, 이 번 안 계실 것 같다 손들어. 네? 이제 손 아예 안 들어, 안 들어. <laughs> 근데 정말 만약에 죽었는데, 우리는 안 죽어봐서 모르잖아요. 근데 정말 죽었는데 하나님이 안 계신다. 만약에 이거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안 계신다 그러면 제일 억울할 사람이 누구일 것 같아요? 예? 아니요, 목사님은 덜 억울해. 신부님하고 수녀님이 제일 억울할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 결혼도 안 하고 있잖아, 그 젊은 시절에 신부님이 이쁜 여자 보고 눈이 이렇게 돌아가서도 참아야 하느니라 참아야 하느니라 결혼도 안 하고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, 기도를 하고 하나님 일을 위해서 했는데 얼마나 억울하겠어. 그것이 억울해서라도 하나님 계실 것 같아. <laughs> 어찌됐든 우리 이 세상은 이렇게 여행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, 우리가 다음 세상에 또 가면 거기서 또 다른 아름다운 여행을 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그 죽는 거에 대한 슬픔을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예, 한국 사람처럼 죽는 걸 슬퍼하는 죄도 없대. 한국 사람처럼. 와, 사형수가 걸어가다가 조금 있으면 목매달아서 죽을 건데 딱 걸어 올라가다가 틱 삐걱해서 에이씨 깜짝 있으면 죽을 뻔했네. <laughs>
나 뺑덕인디 아따 손은 돋다가 묻을까이. 좋아요 구독 누르면 얼마나 좋아 브러. 어? 어? 누르네 누르네. <laughs> 왜 고마워 브러.